XRP가 최근 24시간 동안 가격이 7.71% 상승하면서 전체 암호화폐 시장 평균 상승률인 약 2.66%를 크게 웃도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XRP는 이 기간에 2달러 선을 회복하며 단기 강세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이 상승은 기술적 반등과 함께 시장에서 단기 매수세가 유입된 결과로 보입니다. XRP는 최근 몇 주 동안 리플 관련 ETF와 에스크로 공급 관리 등이 이슈가 되면서 거래량과 관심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특히 기관 투자자 자금이 유입되는 XRP spot ETF 거래가 활성화되면서 유동성이 확대되는 모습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또한 XRP가 피보나치 주요 저항선을 돌파하고 거래량이 증가한 점도 상승을 뒷받침했습니다. 한편 전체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주요 코인 움직임에 영향을 받으며 변동성이 있는 가운데 XRP는 같은 기간 시장 평균보다 강한 퍼포먼스를 보인 점이 눈에 띕니다. 최신 코인 뉴스를 원하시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립니다.